네, 안녕하십니까. 청개구리투자클럽 종목분석팀입니다. 아, 금일 무료 추천주 자화전자 되겠습니다. 아, 자화전자는 레이저 프린터용 마그넷 롤의 독자 설계 능력과 주요 원재료를 백 퍼센트 국산화하여 조달하고 있는 기업인데요. 아, 기술 경쟁력과 원가 경쟁력에서 경쟁 업체에 대비해서 상당히 우위를 점하고 있어 글로벌 시장으로 확장되고 있는 추세로 볼 수 있습니다. 아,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렇게 추세선을 지지하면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이 종목 매입가로서는 만원을 제시해 드리겠고, 만원에서 매수가 되신다면 일 차 목표가로 이전에 매물대가 많이 쌓여 있었던 부근인 만천 원, 만천 원대를 일 차 목표가로 제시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 손절가로서는 이 전에 저점에 지지를 받고 올랐었던 이 부근 구천육백 원을 일 차 손절가로 제시해 드리겠습니다. 이상 청개구리투자클럽 종목분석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